안녕하세요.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. 예, 열대야가 아주 심해서 낮과 밤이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. 아휴, 덥다 덥다 이렇게 더울 수가 없네요. 예, <clears throat> 이유 없이, 예, 이렇게 부부간에도 많이 다투게 되고, 또 내가 하는 일이 정말로 남들 잘 때 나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고 해도 안 되시는 분들, 사람들과의 대화가 잘 안 되고 또 외골수이신 분들, 예, 이런 분들 많으시죠. 예, 이런 분들 중에서는, 예, 이제 그 본인의 엄마나 아버지 아니면 이제 할머니 이렇게 해서, 예, 돌아가신 분들이 그 가셔야 될 때를 가셔야 되는데 못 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집착이 강하고 이런 자손한테 꼭 왔다 갔다 합니다. 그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그 자손들은 힘들어하죠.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누가 와 있는지, 누가 나한테 있는지 일반인들은 아무도 모르죠. 예, 이렇게 점사를 보고 또 상담을 받다 보면은 그런 분들이 이렇게 또 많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힘든 일들도 많이 겪고 그러십니다. 예, 이런 증세들은 어떤 식으로, 예, 나타나냐면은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, 첫 번째 조금 이혼을 해서 혼자 되신 분들이 많고, 살고 계셔도 티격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아주 힘들게 살아가고 있고, 예, 뭐 직장을 다니던가 아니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, 예, 많은 고초를 겪게 되고, 열심히 하는데도 안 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심하시는 분들은 이제 몸이 아파오기 시작하고, 한 번씩 이렇게 툭툭 와서 건드려요. 계속 계속 있는 게 아니라, 와서 이렇게 한 번씩 만질 때마다 정말로 안 좋은 거거든요. 죽은 사람이 산 사람한테 와서 몸을 만지고 가고 쓰다듬고 가고 이럴 때마다 얼마나 안 좋겠어요. 말 그대로 귀신인데 건강으로도 많이 안 좋고, 예, 머리도 아프고 몸도 아프고, 뭐 특히 음식 같은 거 먹어도 그렇고, 예, 그리고 이 정신이 흐릿해요. 한 가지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. 마음의 안정도 되지도 않고, 예, 단계별로 다 있답니다. 그렇게. 그렇다고 그게 신병도 아니면서.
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. 병원을 가도 안 돼. 부부간에 아무리 잘 지내려고 해도 신랑은 바람펴. 매일 돈은 달라 그래. 응? <laughs> 매일 술 마시고 주정 부리고. 남자나 여자나 똑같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말씀 지금 이렇게 드릴 때에는. 예. 그리고 항상 이렇게 고생문이 훤해요. 사람들하고의 관계도 원만하지 않고. 그래서 이렇게 외롭다는 생각도 들겠지만 외로움보다도 이 답답한 게 너무 많아. 뭔가 항상 풀리지 않은 뭔가가 항상 있어. 그러니 얼마나 힘들고 답답해요. 내가 사는 건지 누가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사는 것처럼. 예. 이렇게 또 하다 보면은 때로는 또 빙의가 될 수도 있죠. 빙의. 빙의들을 하도 많이 들으셔서 아시죠? 내 몸에 그 할머니나 엄마나 아버지가 들어와서 딱 이렇게 시키는 대로 움직일 때가 있고, 아니면 내 정신으로 들어왔을 때는 또 내 저기를 하고, 이러니 산 사람 죽은 사람 같이 있으면 뒤죽박죽이 되겠죠. 때로는 저 사람 미쳤나봐, 쟤 미쳤나봐, 아까 했던 말도 기억을 못하고, 쟤는 시시각각으로 사람이 틀려져. 그리고 혼자서 그냥 끊임없이 우울증 걸린 사람처럼 이 생각 저 생각 밤낮을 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, 생각만 해도 지옥 같은 생활이죠. 거기에서 이제 벗어나야 되거든요. 예, 이런 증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, 가까운데 무속인 집이나 또 저한테 연락하셔서 그 증세가 확연하게 똑같이 맞다라면은 그 자기한테 와 있는 그 엄마, 아버지, 할아버지 이렇게 보내드리는 방법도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가실 분은 또 이렇게 보내드리고, 또 살아서 이렇게 우리처럼 이렇게 살아가는 인간들은 또 인간 세상에서 이렇게 또 사람들과 함께 부딪히면서 살아야 되겠죠. 예, 이런 일로 많이 힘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리고 알면서도 아유 그런 게 어디 있어 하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들. 그럼 나중에 또 와요. 계속 어려움이 계속 오니까 어려워서 이 집에 가서 점 사보고 저 집에 가서 상담 받아보고, 그래도 고집이 세고 그거를 믿으려고 하지 않아서 계속 아마 평생을 이렇게 살다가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. 그럼 그렇게 살다가 가시는 분은 또다시 또다시 또 그렇게 그 밑으로 자손들의 또 자손들한테 또 그렇게 왔다 갔다 또 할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런 증세가 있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, 하시는 일이 이상하게 자꾸 꼬이시는 분들, 정신적으로나 정신건강, 또 이 마음이 항상 불안하고 답답하신 분들, 또 꿈으로 매일 꾸어지시는 분들, 꿈으로도 많이 꾸게 되죠. 단계별로 있다가 있죠. 꿈으로도 많이 보이게 되고, 꿈꾸고 나면은 아주 우울하고 기분 나쁘고, 그냥 꿈에 따라서 사람이 또 좌지우지도 되고 막 그래요. 뭔가 있는 듯하고 때로는 아닌가 싶기도 하고, 그렇게 그 정도까지 가면은 본인이 아, 긴가 아닌가 이거를 조금 알기도 해요. 예, 이러시는 분들은 하루빨리 예, 본인한테 와 계시는 분들 잘 보내주셔서 예, 정상적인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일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항상 신들은 항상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. 어떤 사람한테 가게 될지, 또 어떤 사람은 바르게 잘 살아서 또 그런 귀신들이 또 이렇게 침범하지도 못할 정도로 내 의지가 강하고 예, 최선을 다해서 바르게 사시고 올바르게 정직하게 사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을, 그런 귀신이 나한테 오지도 않죠. 예, 오늘은 예, 이렇게 빙의까지 되는 상황까지 이렇게 이런 또 영상을 또 제가 또 이렇게 또 올려봅니다. 이렇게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오늘 찍게 됐습니다. 예, 방법은 다 있으니까 예, 아시면서도 그냥 계시는 분, 또 모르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, 예, 방법을 찾으셔서 편안하고 또 안정된 생활, 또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게 하는 방법이 있으니 예, 어서 빨리 문을 두드려서 손을 내밀어 보세요. 그러면 편안해지실 겁니다. 예, 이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합니다. 예.